자, 다음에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했을 때 f'5의 값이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했네요. 자, large fx가 integral 1에서 x까지 x의 ft라 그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변수가 t다, 그죠? T에 관한 함수를 적분하라는 건데, 여기 x는 그러면 이 integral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는 지금 상수죠. 여기서는 변수가 지금 t입니다. 그래서 얘를 이 x는 상수니까 앞으로 빼내고 1의 x의 ft의 dt라고 정리를 합시다. 그리고 나서 양변 이제 x로 미분할 건데요. 좌변을 미분하면 small fx가 될 거고, 우변을 미분하면 앞에 거 한번 뒤에 거 한번 따로따로 미분해야 되겠네요. 그래서 앞에 식 미분하니까 integral 1에서 x까지 ft에 dt가 남게 돼 있고, 플러스 자, 뒤에 걸 미분하니까 x 곱하기 요게 지금 fx가 된다는 얘기죠. X를 대입한 되겠나요? 자, 그러면 이번에 이제 얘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볼 거냐면, 문제가 얘를 가지고 한 번 더 미분해 볼까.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미분하면 요게 지금 f'x가 되고, 요 놈은 x를 대입한 또 fx가 되게 돼 있고, 되겠습니까? 요건 x와 fx가 곱해져 있는 거니까 앞에 있는 x를 미분하면 fx 될 거고요. 플러스 뒤에 있는 fx를 미분하니까 x에 f'x 이렇게 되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fx에서 정리를 하자면 여기 넘어가 버리면 2배의 fx가 어떻게 1-x의 f'x와 같아지고 fx는 2분의 1-x 곱하기 f'x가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예, f5를 구하라 그랬잖아. 5를 집어넣어주니까 5 집어넣어주니까 분자가 마이너스 4, 즉 마이너스 2배의 f'5가 되는 건데 f'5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네요. 그럼 이 값은 얼마? 6 되면 되겠죠. 됐습니까?